5분 인문학. 완벽한 커플의 5가지 비밀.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주변의 행복한 커플을 보면서 그들의 비밀이 궁금한 적이 있었나요? 그들이 완벽한 조합인지, 운이 좋은 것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는지 궁금했을 것입니다. 행복한 커플이 되기 위해서는 운이 따르거나 성격이 잘 맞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노력, 헌신, 그리고 상호 간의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행복한 커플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커플은 헌신, 배려, 그리고 노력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운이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서로를 위해 노력하는 것이 행복한 커플의 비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진정으로 완벽한 커플의 5가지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갈등 상황의 현명한 대응 방식. 갈등은 어떠한 관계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심지어 가장 강한 관계라도 어느 정도의 문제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를 건설적으로 해결하지 못하면 의사소통과 신뢰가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과 접근 방식이 관계의 건강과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를 우선순위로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사소한 불일치나 의견의 차이에 집착하며 문제를 키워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문제의 심각성과 중요성을 고려하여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갈등을 시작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것이 정말로 그렇게 중요한 문제인가요? 아니면 그냥 내려놓는 것이 더 좋을까요? 이를 통해 갈등의 심도와 해결 방향을 재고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이 고조된 상황에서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감정적인 상태를 조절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정이 고조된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말에 공감하고 이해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은 좋은 관계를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갈등 상황에서는 문제의 심각성을 판단하고 건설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감정을 이해하며 서로의 관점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자세를 갖는다면 더 강한 관계를 구축하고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상대방을 지원하기. 두 사람이 서로를 지원하면 관계에서 안전하고 상대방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는 더 큰 신뢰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상호 지원이 없으면 관계는 빠르게 건강하지 못한 상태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을 지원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상호 지원이란 서로를 도와주고 지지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편의나 조건에 상관없이 서로 곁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귀를 기울이고 상대방을 지지해주며 모든 것이 괜찮을 것이라고 안심시켜줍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안정감과 위로를 전달하는 행동입니다. 또한 지원하는 것은 상호 간의 관계와 관련이 있든 없든 상대방이 자신의 목표를 추구하도록 격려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성공을 응원하고 독립적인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합니다. 서로를 지원하며 상대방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하는 것은 관계를 더욱 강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서로를 지원하는 행동은 관계에서 상대방에 대한 더 큰 신뢰감과 안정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서로를 지지하고 돕는 것을 통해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감사와 애정 표현하기. 사람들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파트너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 깨닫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감사의 표현을 소홀히 할 경우 불안감, 원망, 그리고 관계에서의 소통 장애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감사의 표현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의 표현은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짧은 문자 메시지나 전화로 고마워라고 말하거나 따뜻한 포옹이나 애정 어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사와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 상대방에게 가치 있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주는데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감사의 표현은 여러분이 파트너에게 그들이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얼마나 감사하고 그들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더 많은 안정감과 신뢰감을 전달하며 관계를 더욱 깊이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상대방에게 감사와 애정을 표현하는 노력을 매일 기울여 보세요. 그런 작은 표현들이 관계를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하고 사랑받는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해보세요. 네 번째, 현실적인 시각 유지하기. 행복한 관계를 원한다면 일정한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비현실적인 기대를 갖는다면 서로의 필요를 충분히 충족시키지 못하게 되고 그 결과 관계에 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상대방이나 우리 자신에게 완벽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인 기대를 가져야 합니다. 관계를 튼튼하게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시간을 가지며 상대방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인생이 항상 아름다운 일들로 가득하지 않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어떤 어려움이나 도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럴 때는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더불어 현실적인 기대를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완벽한 상황이나 완벽한 파트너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의 결정과 한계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관용과 유연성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관계가 서로에게 안정감과 행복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따라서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원한다면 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일정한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시간을 가지며 상대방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고 서로를 지지하며 성장하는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서로에 대한 배려와 마음을 존중하기. 관계에서 행복을 위한 또 다른 중요한 비밀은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마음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소를 소홀히 하면 상대방에게 불신 또는 배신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배려, 마음을 존중하는 것은 그들의 말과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필요를 이해하고 그들의 취향과 선호도를 고려합니다. 또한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상대방도 여러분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다면 두 사람은 어떤 도전이 닥쳐도 함께 극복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배려는 상호 간의 소통과 이해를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어떤 어려움을 겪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들에게 편안함과 지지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고민을 경청하고 필요에 따라 조언이나 도움을 주는 것은 서로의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되죠. 또한 마음을 존중하는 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받아들이지 않고 진심으로 공감하고 이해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표현하는 감정을 경청하고 그들의 입장을 존중한다면 서로의 감정과 심리적인 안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관계에서 행복을 위해서는 배려와 마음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로를 세심하게 배려하고 상대방의 감정과 필요를 존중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관계의 풍요로움과 깊이를 키우는 비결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솔직한 의사소통과 배려를 통해 지속 가능한 연결을 구축해야 합니다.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즐거운 순간을 나누는 것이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핵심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실천해 나가면서 더욱 풍요로운 사랑과 이해가 가득한 관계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5분 인문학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